피부과 다니면서도 좁쌀여드름 계속 올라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약국템 찾아봐도 진짜 내 좁쌀여드름을 없애줄 수 있는지 의문이 드실 텐데요. 저는 이 좁쌀여드름 약국 제품을 쓰다 보니까 제대로 된 사용법이랑 바르는 순서가 중요하다고 느꼈고, 이 방법대로 사용하고 나서는 좁쌀여드름이 이제 거의 안 되고 피부결 정리까지 되는 효과를 봤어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좁쌀여드름 관리법이랑 추천템까지 한 번에 정리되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먼저 좁쌀여드름은 피지와 각질이 쌓이면서 모공이 막혀서 생기는 여드름인데요. 집에서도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살리실산 성분을 활용하는 건데요. 살리실산은 보통 바하라고 많이 부르고, 이 성분이 지방에 잘 녹아서 피지선에 잘 들어가기 때문에 모공 속까지 침투해서 피지를 녹이고 각질을 정리해주게 되고, 결과적으로 피지 분비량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국내 법률상 화장품에 들어가는 살리실산 최대 농도는 0.5%이고, 그래서 화장품에서의 살리실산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해외 제품은 그런 규제가 없어서 쓸 수 있긴 한데 직구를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국에 가면 클리어틴과 같은 살리실산 고함량인 2% 살리실산 제품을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살리실산 겔 타입인 에크린 겔도 있는데, 저는 어차피 이 클리어틴 혼자 쓰기도 하고 좁쌀 여드름이 왼쪽 볼에 몰려서 많이 나는 편이어가지고 세안하고 클리어틴을 딱 발라주면 편해서 이걸 더 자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저처럼 좁쌀 여드름이 몰려서 나는 편인 분들은 클리어틴 쓰셔도 될 것 같고, 이게 제형과 스팟 부위에만 쓸 수 있는지의 차이라서 본인에게 더 쓰기 좋은 것으로 사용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리어틴 여기 부분이 내 얼굴에 계속 닿는 게 좀 찝찝하다 싶으시면 클리어틴을 화장솜에 묻혀서 부드럽게 닦아내면 위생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크린겔이나 클리어틴을 세안하고 언제 사용해야 하는지 순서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세안을 하고 닦아내는 토너로 얼굴을 먼저 닦아낸 준 다음에 클리어틴으로 톡톡 발라서 각질을 녹여줍니다. 그리고 좀 마르면 평소 하던 대로 진정 재생 앰플이랑 로션을 발라줍니다. 진정 재생 앰플은 디오디너리 EGF 앰플 사용하고 있고요. 로션은 아스트라 아토베리어 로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마지막에 로션을 꼭 발라줘야 한다는 건데, 이런 좁쌀 여드름 연고 써도 안 나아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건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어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피부 장벽이 좁쌀 여드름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피부 장벽에 중요한 이 세라마이드 성분을 보충해주는 로션을 꼭 마지막에 발라주고 있습니다. 좁쌀 여드름은 면포, whitehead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좁쌀 여드름을 좀 더 없애는 방법을 알아보기 위해서 잠깐만 알아보자면, 좁쌀 여드름은 주로 피지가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모공을 막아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원인은 다양하지만 대표적인 이유로는 각질이 제대로 제거되지 않을 때, 유분이 과다 분비되면서 모공이 막힐 때, 호르몬 변화나 스트레스 때문인데, 이런 원인으로 생긴 좁쌀 여드름은 이 살리실산 성분으로 케어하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블랙헤드는 whitehead가 산화된 건데, 살리실산이 기름 성분을 녹여준다는 면에서 좁쌀 여드름뿐만 아니라 블랙헤드, 피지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살리실산 성분을 처음 사용해본다 하시면 처음 쓸 때는 일단 살리실산 성분 0.5%까지 화장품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토너나 각질 제거제, 이런 각질 제거제 먼저 사용해보시고 사용법 보면은 1일 2회 아침 저녁으로 바르라고 써있는데 초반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사용해보고 피부 상태 보고 조절하시고, 저는 일단 발라줄 때가 언제냐면 그 좁쌀 여드름이 왜 생기냐를 따져봤을 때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지가 많이 생기면 그게 안에 갇혀서 좁쌀 여드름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생각해 보셔야 될 거는 내가 오늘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약간 각질이 묵어있다. 그래서 지금 그냥 자면 내일 좁쌀 여드름이 심하게 올라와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오잖아요. 그리고 지금 피지선 위치 때문인지 평소 좁쌀 잘 나는 부위가 사람마다 있거든요. 저는 왼쪽 볼 부분이랑 약간 인중 쪽이 좀 그런데 그때 소량씩만 세안하고 발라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거 쓰고 빨개지시거나 자극감이 있으면 잠시 쉬었다 쓰시고, 이게 기름기 녹이는 산성이다 보니까 자극적이고 쓰고 나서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건조한 상태에서 오래 지속하게 되면 오히려 피지가 더 분비될 수 있으니까 하고 나서 항상 보습 케어 해주는 것이 필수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로션 계속 발라주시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좁쌀 여드름이 빨간 염증 여드름의 씨앗이라는 건 모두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알아보고 관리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좁쌀 여드름에는 이런 살리실산으로 각질이랑 피지를 관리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보습도 빼놓지 말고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좁쌀 여드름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저는 간호사인 덕분에 성격이 꼼꼼한 편이기도 하고 진짜 피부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제대로 된 정보만 드리려고 엄청 많이 찾아보거든요. 그래서 구독 눌러두시면 제가 앞으로 알게 되는 피부관리 꿀팁이랑 꿀템 항상 퀄리티 높은 정보로 하나씩 아낌없이 다 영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꼭 좋아요랑 구독해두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두시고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안녕!